반갑습니다. 8월 19일 목요일 새벽 말씀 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4절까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드디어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공적생애, 공생애의 발걸음을 디뎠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40일을 금식하셨습니다. 물 한 방울도 드시지 않은 것 같습니다. 주리신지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성령에 이끌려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게 되는데 첫째 시험이 40일을 굶주려서 매우 기진맥진하신 예수님께 달콤한 유혹의 시험을 해왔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말씀을 가지고 아니 될 일이 없습니다. 돌멩이를 가지고 떡이 되라면 됩니다. 바로 이 전능성을 이용해서 마귀는 달콤한 말을 합니다. 당신 말이야 그렇게 굶었는데 돌멩이를 명해서 떡으로 만들어서 허기를 채우라. 그렇게 할 수가 있죠. 배부르신 상황이라면 귓전에도 안 들릴 수 있는 그런 사탄의 유혹입니다만은 40일을 굶주려 계신 예수님에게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강렬한 유혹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신명기서 8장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했을 때에 사탄이 첫째 시험을 끝내고 다음으로 갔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사에 있어서 물질이 차지하는 비중은 너무나 큽니다. 사람들은 오늘도 직장에서나 모든 생업에서 그들이 땀을 뻘뻘 흘리며 수고하는 그런 목적이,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하는 목적이 바로 물질에 관한 문제입니다. 육신의 목숨인 생계에 관한 문제입니다.
사실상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을 정도로 현실의 물질에 대한 어떤 신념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황금만능주의 사상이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칼 마르크스의 공산주의가 바로 유물론 사상입니다. 물질이 최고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던 이 공산주의가 소련의 레닌의 공산주의가 70년 만에 무너지게 된 것을 보면서 이게 유물론 사상이 허구라고 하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생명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볼 때에 아담과 이브의 그러한 유혹에 넘어감으로 말미암아 타락한 육신, 칼빈으로 말하면 전적 타락한 우리의 육신, 이것도 하나의 생명이죠. 그러나 두 번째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바로 영혼입니다. 그렇습니다. 양식이라고 했을 때 타락한 육신을 이제 생명을 이어가기 위한 육의 양식이 있는가 하면 한마디로 그것은 떡이죠. 또 하나의 양식은 바로 생명의 양식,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혼의 양식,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루 세끼 먹는 육의 양식도 우리의 삶에 공급하는 것이 중요하지만은 정말 생명 그 자체의 본질인 영혼이 취할 수 있는 양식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떡에 치우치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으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떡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죠. 떡도 육의 양식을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떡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 말씀은 바로 <coughs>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의 영적 생명을 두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구약시대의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성막의 설계도를 보면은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성소의 오른쪽에 떡 12덩이가 안식일 날에 그곳에 진열되어져 있습니다. 그 12지파를 상징하는 12개의 떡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떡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떡을 우리는 매일같이 먹어야 우리의 생명에 진정으로 생명력을 의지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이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떡을 소중한 것을 알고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믿음으로 먹고 마시는 성찬 예식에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생명에 이르게 되는 우리의 믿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세상 사람들은 무슨 영혼이, 영혼의 존재까지도 부정하는 그런 처지에서 어쨌든 육의 목숨이 가장 궁극적인 그러한 목숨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육도 만드셨지만은 생기를 불어넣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혼의 생명을 만드셨기 때문에 타락한 육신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져야 되고 성령의 역사로 모든 죄를 불태워야 되고 우리의 영혼은 그렇게 육신에 대한 절제함을 통해 가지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보석처럼 빛나며 우리의 영혼의 생명이 더 풍성해져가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만 급급해서 전전긍긍하는 삶이 되지 말고 늘 믿음만 가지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읽을 수가 있고 들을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인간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우리 속에 믿음으로 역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닙니다. 떡이 전부가 아닙니다. 물질이 전부가 아닙니다. 누가복음의 어리석은 부자는 물질적인 그런 사상을 가진 사람입니다. 1년 동안 소출이 풍성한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하죠. 어디에 이것을 보관해 둘 것인가. 그래서 곡간을 더 늘리게 되고 꽉꽉 채워넣으면서 그는 매우 만족함을 이제 나타내는 말을 하는 거죠. 자기 영혼을 노래하면서 풍성하다고 하는 만족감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가 회수해 간다면 네가 곡간에 넣어서 가득하게 채운 곡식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했을 때 유구무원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타락한 육신은 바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사망의 종노릇을 해야 되고 결국은 지옥으로 떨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정 하나님의 말씀을 취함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 속에서 진정한 회개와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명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나가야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분명한 목적이고 본분이 되는 것입니다. 한시라도 우리는 우리의 생명 자체 되신 주님의 말씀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고, 말씀을 따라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확고히 서서 굳건한 믿음 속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복잡 다난한 이 세상에서 확실한 구원의 투구를 쓰고 말씀 중심의 충실한 믿음 생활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